벤츠 자동차에 대한 놀라운 사실 세 가지. 일. 세계 최초의 자동차. 벤츠는 천팔백팔십육 년 칼 벤츠가 특허를 받은 벤츠 파텐트 모터바겐으로 세계 최초의 가솔린 엔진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. 흥미롭게도 이 자동차의 첫 장거리 여행은 칼 벤츠의 아내 베르타 벤츠가 남편 몰래 두 아들과 함께 백육 킬로미터를 운전한 것이었습니다. 이. 메르세데스라는 이름의 유래. 벤츠의 메르세데스라는 이름은 자동차와 관련된 기술자나 창업자의 이름이 아닙니다. 실제로 이 이름은 벤츠의 중요한 고객이었던 에밀 옐리넥의 딸 메르세데스 옐리넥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. 그는 자신이 주문한 삼십오 대의 자동차의 딸의 이름을 붙이기로 계약했습니다. 삼. 안전기술의 선구자. 벤츠는 자동차 안전기술의 선구자로 천구백칠십팔 년 세계 최초로 에이비에스, Anti-lock Braking System을 양산차에 적용했으며 천구백팔십 년에는 에어백을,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이에스피, Electronic Stability Program을 최초로 도입했습니다. 특히 재미있는 사실은 벤츠가 개발한 많은 안전기술들을 특허로 보호하지 않고 다른 자동차 제조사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개했다는 점입니다. 이는 전체 자동차 산업의 안전성 향상을 위한 결정이었습니다.